오늘은 네트워크 공유 폴더 만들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학교나 직장 또는 집에서 같은 네트워크 상의 파일들을 공유하고 있을 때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간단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네트워크를 통해서 공유 폴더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공유하고자 하는 폴더를 만들게요. 바탕화면에다가 마우스 오른쪽 버튼 새로 만들기 폴더 해주시고 공유라고 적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폴더를 이제 공유하기 위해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릅니다. 그 다음에 속성 누르시면 여기에 공유라는 탭이 있습니다. 공유 탭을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공유 버튼을 눌러주십니다. 그리고 나서 Everyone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추가. 자, 추가하고 나서 사용 권한 수준을 읽기 또는 읽기 쓰기로 바꿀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읽기 쓰기로 하겠습니다. 하고 공유. 그러면 화면과 같이 공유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완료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상대방이 공유를 해야 되는데 공유를 하기 위해서는 제 PC 이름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 PC 이름은 어디서 확인하는지 지금 알려드릴게요. 자, 상대방이 제 PC에 접속을 하려면 먼저 제 PC 이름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본인이 그 PC 이름을 먼저 알려줘야 됩니다. 그 PC 이름은 어디서 확인을 하느냐면은 시작 메뉴에 설정에 보시면은 맨 아래에 정보가 있습니다. 이 정보에서 맨 위에 보시면은 자기 PC 이름이 적혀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요 이름을 알려주시면 됩니다. 그럼 상대방은 어떻게 접속하는지 알아야 되겠죠? 자, 상대방은 파일 탐색기를 실행해 주시고 주소창에다가 네트워크 PC 이름을 적어 주시면 됩니다. 적어 주실 때는 원 표시 두 번, 그 다음에 PC 이름 적어 주시고요. 그 다음 엔터 쳐주시면은 공유 폴더가 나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폴더를 들어가셔가지고 파일들을 복사하거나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제는 네트워크를 취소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트워크를 취소하려면 공유된 폴더를 선택을 하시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속성, 그 다음에 공유 들어가 보시면은 고급 공유라는 게 있어요. 이 고급 공유에 들어가셔가지고 선택한 폴더 공유, 요 체크박스를 해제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적용, 확인하시면 네트워크가 끊깁니다.